안녕하세요. 오늘은 슈카이브님의 천국의 열쇠에 나오는 가브리엘 대천 사장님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백삼십오. 설정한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 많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깨달음의 문턱이 너무 낮은 것을 고민하였느냐? 지금 모든 것이 너무 가까이 다가와 있기 때문이라 생각하면 되겠구나. 너희가 알고 있듯이 시간과 공간의 훼손으로 깨어나야 하는 자들이 깨어나지 못하고 있고 아직도 약속한 카르마 정화와 설정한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 많구나. 그래서 문턱을 낮추라 명했고 그것이 깨어남과 성장을 돕는 수업을 시작하게 된 이유라 생각하면 좋겠구나. 책 쓰기 또한 언어의 카르마를 해소하고 영적 성장을 돕는 것이 맞다. 하지만 영성을 깨우고 힘있는 책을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다. 문턱이 높아 구분하지 못한다면 이 또한 카르마가 될 수 있음이니라. 이곳에서 낮은 자, 천계에서 낮지 않다. 이곳에서 내어준 자, 천계에서 받는 것이 실로 가늠하기 어렵다. 고맙구나. 여기까지 천국의 열쇠에 나오는 가브리엘 대천 사장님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깨달음을 얻고 싶으시다면 천국의 문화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책협에서는 천계에서 진행하시는 영적 성장 수업이 있습니다.